나는 나만의 방법이 있지.
나만의 방법.
편법.
편법.
거미가 또.
이게 방송이니까 지금 하는 거예요, 일부러. <laughs> 오락실에서 잘 안 해.
오락실에서는 안 하는 법이다, 아예.
아, 이게 다 어차피 시청자분들이 이게 후원을 해주시고 시키는 거니까 다 해야지.
<laughs> 아, 웅장하다.
자보지 않는데요.
더 싱글 23
어? 싱글 23이에요.
이라고 적혀 있었는데.
난이도를 보세요. 23이에요.
아, 2-3 24다. <laughs>
님 다시 해야겠네요.
힘내세요. 화이팅.
빠른 폭사.
화이팅!
와.
아, 너무 치사하게 만든다.
체스트인가요, 이거?
내가 할까?
죄송합니다. S23이라고 써있는데 제가 잘못 적었네요.
오. 편법 강.
이열. 호랭이 짱! 호랭이 짱!
레드파이크님이 1,000원을 보내놨어요. 펌할머니 곡 신청해봅니다. 펌프 잇 더 펌 바로 이 곡이다라고 떠올릴 수 있는 곡 하나 해주세요. 유비트로 치면 에반스 곡.
대박, 대박, 컴백.
원래
대박.
에반.
아, 거병, 거병.
아, Jesus 저게 뭐야.
아, 엎드려 전화기. <laughs>
일단 에반스 같은 곡은 대충
에반스라고 하면은
초기 버전이면 아무래도
생각해보자면 디그니티죠, 디그니티.
그냥 디그니티를 죽였어요. 놀랍습니다. 대단한 게임이에요.
디그니티가 없어요.
옛날로 따지면 히노시스나 이그니션이나 컴백?
베바, 베바.
디그니티가 딱 맞는 것 같아요.
근데 뭐 없으니까 제가 베바 더블 20을 해드릴게요.
에반스면. 대박.
오!
아, 이거 롱로빨이다, 롱로빨.
사.
이거 안 들어갔어.
애초에 브레곤이에요 지금. 3스테이지예요.
롱로빨 있어.
와.
뒤집었네. 깜짝 놀랐잖아. 또 뒤집어냈어. 아.
<laughs>
졌다.
니들이 좋아하는 곡 다 지웠어. 죽었어요.
클리어, 클리어.